너는, 너는 트맹이, 트맹아, 나랑 저기서 놀자. 아, 아! <laughs> 트맹아. 와, 너 진짜 많이 컸다. 응, 진짜 많이 컸다, 트맹이. 응. 왜 이렇게 빨리 커? 응, 응. 아유, 이뻐라, 트맹이. 엄청 빨리 컸다. 응, 응. 엄청 골골거리네. 골골골골골골골. 골골골골골골. 아유, 이뻐라, 트맹이. 트맹이 이쁘다. 또 발가락 빠냐? 응? 적당히 좀 해. 음. 까울. 발가락 그만 빨어, 이놈아. 응. 아, 아, 아. 너 차는 알아서 잘 피하지? 응? 투맹아. 투맹이. 아. 지난번보다는 덜 무네. 너 집에 낚싯대 같은 거 없구나? 그런 걸로 못 노니까 이렇게 사람 손 가지고 그러지. 요놈, 요놈, 요놈. 기다려봐. 내가 나뭇가지로 놀아줄게. 알았지? 나뭇가지 여기 있다. 자.
엄청 빠르지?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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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역시 뭐가 달려 있어야 되네. 그지? 응.